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오월 삼십일이고요. 금요일입니다. 지금 이제 오후 두 시 십 분 지나고 있고, 어, 오늘은 이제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제가 사월 십칠일 날에 이만 원대에서 추천을 드려서 지금 거의 육십 일 정도 지났는데, 어, 삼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, 어, 목표치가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어, 어디에서 흐름, 상승 흐름을 멈추게 될지 제가 목표 가격을 영상에서 좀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일봉 차트를 좀 제가 늘려놨습니다. 어, 일단은 목표치를 알기 위해서는 과거에 어떤 식으로 흐름이 전개되었는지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파동이 상승 일 파동입니다. 어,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, 고점까지의 상승폭이 만원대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치는 오천칠백 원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이 차 상승이 나왔을 때는, 어, 만 이천 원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금 오천오백 원의 조정을 받고 있는 가격대가 삼만 천사백 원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간단하게 핵심을 짚어드리면 여기에서 상승했던 비율이 일이라고 보면, 어, 요 삼 파동에서 상승했던 비율이 일 점 이로 보시게 됩니다. 그러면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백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조정치는, 어, 조정폭은 동일합니다. 지금. 그러면 은근히 지금 상승할 때는 조금 더 크게 상승이 나왔고 조정치는 똑같기 때문에 지금 무엇인가가 은근하게 지금 매수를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, 어, 조금 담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이 패턴에서는, 어, 여러 가지 패턴이 나올 텐데 일봉상에서 지금 특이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차트를 이렇게 작도해 보시면 이 패턴이 깃발 패턴이라고 하는데, 어, 전문용어로는 Bulflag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한 번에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치가 앞전에 상승했던 일 파동의 조정치보다 좀 약하게 하락 조정을 끝내고, 어, 상승이 나온다라는 얘기인데, 왜 이런 Bulflag 패턴이 나오냐면, 어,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운이 좋게, 어, 매수 가격을 세력들 평단가보다 위에서 매수를 하시는 개미들이 많을 때 세력들 평단가가 이만 원대라고 가정을 하면 개미들이 만 팔천 원대 매수한 사람이 많은 거예요. 이런 차트에서는 세력들이 가격 조정을 주게 되면 자기들이 손실이 나오기 때문에 이 위에 구간에서 시간을 좀 길게 끌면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수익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신 그 개미분들이 있으면은 좀 팔아라, 더 이상 안 올라간다 하면서 지금 이제 매도하는 유도하는 구간을 계속 줄 때, 어, Bulflag 패턴이 나옵니다. 어, 그래서 이 패턴이 상당히 지금, 어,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에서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, 어, 패턴이고요.
보통, 어, 개인 투자하실 때 보통 내가 매수하게 되면은 손실이 바로 나오고, 또 내가 수익이 잘 나와서 잡아서 끌고 가다가 재미없어서 팔았는데 그 다음날에 급등 랠리가 나오는 것이 어, 대부분 세력들 매수가보다 좀 유리하게 샀을 때, 어, 요런 작전이 세력들이 자주 치는 작전이다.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Bulflag 패턴이 나온 건 알겠는데 이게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를 어, 지금부터 찾아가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 자, 지금 상승 일 파동 이후에 조정 이 파, 삼 파동 나오고 지금 조정 사 파. 그 다음에 다음은 상승 오 파동의 Bulflag 패턴의 고점을 찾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대략적으로 일 차 파동에서 만원대 상승을 했는데 여기에서 보통 상승 오 파동의 가격은 일 점 육일팔 정도의 상승이 자주 나옵니다. 코인에서는. 그럼 계산을 하게 되면, 어, 일 점 육일팔 가격대가, 어, 만 육천사백사십 원 정도가 되고요. 여기에서 이 차 조정이 나왔던 구간이 어, 어디, 어디입니까? 이만 삼천칠백칠십칠 원입니다. 합산을 하게 되면 이게 상승 오 파동과 Bulflag 패턴의 고점을 합치게 되면은 사만 이백칠십일 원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이만 삼천 원, 삼만 원대 라인에서 추가적으로 이십칠 퍼센트 슈팅이 크게 더 나오는 겁니다. 그러면 제가 메모장에다가 헷갈리지 않게 적어드리겠습니다. 이더리움네임서비스 Bulflag 패턴의 N값은 일 점 육일팔 라인인 사만 이백십칠 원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십칠 퍼센트 슈팅 구간이고, 사월에 잡으신 분들은, 어, 팔십칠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오시겠죠. 자, 그리고 손절 가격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파동에서 무너질 때 손절 가격을 잡는 거는 두 번째로, 어, 미뤄야 되겠고요. Bulflag 패턴에서 손절 가격은 요렇게 고점 A와 C 그리고 골파기 패턴이 나왔죠. 여기가 B 구간입니다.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되면은, 어, Bulflag 패턴에서 이중 천전형인 고점 신호로 바뀝니다. 그러면 핵심은 뭐냐면 이 골파기 패턴 가격이 얼마입니까? 이만 구천사백 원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이게 A, B, C에서 이중 천정형으로 Bulflag 패턴 실패하고 나서 폭락하는 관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손절가는 이만 구천사백 원에 체크를 해 두시고요. 성공한다면 사만 이백 원까지 고공랠리가 나오겠죠. Bulflag 패턴은 이렇게 breakout을 해서 여기는 벽을 한 번에 깨고 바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런 차트는 좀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어 제가 김유신이고 실시간으로 관점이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 어 실시간으로 좀 단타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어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과 어 그리고 저는 좀 단타로 끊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어 매매를 하다 보면 장기 투자하게 되었을 경우에 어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지금 장입니다. 그리고 단타 수익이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하면 굳이 뭐 종목들을 한두 달 가져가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, 이런 패턴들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어, 내가 좀 좋은 전문가를 만나지 못해서 엉터리로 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다면 어, 저 김유신에게 한번 문의를 주셔가지고 어, 새롭게 어, 시작을 하시는 것이 정답이라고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어, 단타에 대한 이 환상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시원하게 매매가 되려면 많은 경험이 필요한데 어, 제일 좋은 방법은 이미 이뤄낸 전문가, 전문가의 매매를 따라가시는 겁니다. 어쨌든 어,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. 또 특이점이 나오면 제가 어, 영상을 어, 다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